네, 유튜브 전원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장 매물 브리핑 오늘 마지막 순서는 푸른 산과 맑은 계곡이 어우러져 있는 청정한 산골입니다. 치악산 국립공원 부곡계곡, 수레너머 계곡이 오 분 십 분 거리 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오늘 마지막 매물 이억 이하대 잘 정돈된 사랑이 가득한 주말주택 세컨하우스 주택 매물이 되겠습니다. 매물의 기본 내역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강원도 횡성군 강림면 강림리 초입세에 자리하고 있고요. 토지는 생산관리지역의 대지간 필지 백구십칠 평, 앞에 주택은 삼 년 전에 준공을 했네요. 이천이십이 년 공사월에 완공이 된 경량철골 구조 단독주택 열여섯 평입니다. 그리고 건축의 면적이 다락방이 다섯 평이 별도로 있고요. 앞쪽으로 해서 네 평의 썬룸이 예, 특별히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해서 전체 사용하는 내부 공간 연면적은 약 이십오 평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최저가 일억 팔천에서 지금 광고가 한번 내려서 일억 칠천에 나가 있는데 오늘 한 번 더 천만 원 가격을 인하했습니다. 해서 일억 육천만 원 확정 매매가로 한 번 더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앞에서 손님이 오셔가지고 파티를 하고 계셔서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만 한 바퀴 돌아보고 내부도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평 공간에 앞에 만들어진 썬룸 공간입니다. 여섯 평의 데크 시설 마련되어 있고요. 자, 앞쪽으로는 조경과 화단으로 조성이 되어 있고, 자, 보리수나무가 왕, 왕보리수나무인데, 야, 진짜 실하게 익었습니다. 옆으로 복숭아 나무가 있고요. 조그만 벤치가 한 대 놓여져 있습니다. 주택 한 바퀴 돌아볼게요. 자, 보일러통이 있는데 기름통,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있죠. 보일러실입니다. 촬영 전에 보리수를 한 열 개를 따먹었더니 좀 새콤달콤 해가지고 자꾸 입에서 침샘에서 침이 돌고 있습니다. 에, 뒤쪽 공간, 에, 약간의 유격거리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단단한 바위로 이렇게 뒤가 장식되어 있습니다. 토지가 대지 한 필지인데, 예, 부정형으로 해서 길게 되어 있습니다. 예, 조그만 연못도 있는데 여기는 지금 개구리들이 많이 살아요. 해서 매도인께서 여기를 메꿀 예정이라고 하네요. 안 메꿔도 될 것 같은데 말이죠. 자, 소나무 조경 두 그루가 있고, 자, 끝쪽으로 텃밭입니다.
아, 수박을 심으셔서 꽃이 피었는데 한 두세 달 정도 지나면 머리만한 수박이 아마 열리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자, 블루베리도 이렇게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뭐 텃밭 적당한 면적이죠. 한 이십 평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러 가지 심으셨어요. 고구마, 예, 고추, 예, 상추, 배추. 자, 앞쪽 언덕 쪽으로는 이제 자, 오이, 수박도 이렇게 심으셨고 참외도 심으셨네요. 이렇게 잘 갖고 놓으셨습니다. 네, 주택 측면부입니다. 측면부. 정돈이 그런대로 아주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야외 수도 나와 있고요. 여기도 야간에 조명이 아주 화려할 것 같아요. 예. 메리 크리스마스처럼 이렇게 등도 많이 달아놓고 추리도 이렇게 하셨습니다. 예, 소나무를 이용해서 추리를 해놨네요. 자, 주택 측면에서 바라본 앞에 전경입니다. 강림 시내까지는 한 오 분 정도, 사, 사, 오 분 정도. 거기서 이, 삼 분만 더 달려가시면 예, 치악산 국립공원이고요. 자, 동쪽 방향으로, 아, 서쪽 방향으로 가시면 수레너머 계곡으로 또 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주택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자, 열여섯 평 공간인데, 예, 크게 작아 보이진 않아요. 들어오시면 바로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예, 거실 겸 예, 한쪽 편으로 주방이 있고요. 방이 두 개인데 양쪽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요게 조그만 방, 여기서 침실, 안방인 것 같아요. 아, 붙어 있구나. 네, 화장실이 저 안쪽으로 있네요. 네, 화장실 욕실 공간이고요. 여기는 <clears throat> 세탁실은 없습니다. 화장실 바로 앞쪽으로 해서 세탁기를 이렇게 놓아서 배수되도록 시설 시공을 하셔가지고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 에, 저 안쪽으로 맨 끝쪽으로 예, 침실이 두 개 있고 거실이 있고 지금 이쪽 끝이 화장실 욕실 공간이고요. 여기가 이제 다락 공간인데 여기 건축의 면적입니다. 음, 올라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여기도 티비를 달아놓으셨나요? 침대가 여기도 놓여져 있습니다. 예, 전 앞쪽만 보시면서 여기서 주무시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락방 일 호에서 이런 경우는 좀 특별한 특이한 경우인데 문이 또 나 있어요. 자, 여기가 <laughs> 옥탑 전망대네요. 보니까 옥탑 전망대. 자, 전망 한번 보실까요? 네, 전체 화면입니다. 자, 저 이제 주천강이 한 사오백 미터인데 강 건너편으로 이제 횡성군에서 단지 개발한 전원마을이 위쪽으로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어, 안흥, 횡, 안흥 강림 연결하는 이 차선 도로 멀지 않습니다. 가까운 거리입니다. 그리고 이 앞에 도로가 이 차선인데 현재 수레 너머로 치악산 국립공원 쪽으로 가는 길을 확장 공사를 하고 있어요. 중간중간 비포장도 있습니다만은 현재 확장 공사 중이라서 내년쯤에는 모두 완공이 돼가지고 깔끔한, 자, 기분 좋은 쾌속 드라이브 코스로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해 봅니다. 아우, 침샘이 자꾸 돌아가지고 말이 딱딱 막히고 또 손님이 와 계셔서 조심스럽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하고 앞에 가서 어, 주택 화면 짤막하게 담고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원도 횡성군 강림면 강림리 초입세에 자리하고 있는 남향주택 열여섯 평과 다락 다섯 평, 앞에 또 썬룸 시설, 그리고 앙증맞은 텃밭도 마련되어 있고요. 조경도 잘해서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주말주택입니다. 자, 남향주택이고요. 자, 장점은 치악산 국립공원 그리고 부곡계곡과 수레너머 계곡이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저 앞에 보니까 한 백 미터 정도 거리를 두고 있는데 축사시설이 있어요. 혹시 네, 궁금하시고 또 문의가 올까 봐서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오래전에 시설을 했던 축사시설인데 저 앞에 동네 분이 하고 계세요. 횡성 한우입니다. 한우인데 지금은, 옛날에는 대형으로 크게 했었는데 지금은 예, 한우가 여섯 마리 정도라고 합니다. 여섯 마리. 와서 직접 보시면 거의 뭐 외양간 수준이에요. 냄새도 안 나고 청결 관리도 잘 돼 있고, 자, 위생적으로 좋아서 냄새가 나거나 뭐 축사 때문에 피해를 입거나 그런 음, 적은 없다고 합니다. 이 매도인분께서 삼 년 동안 예, 왕래하고 귀가하시면서 예, 축사 때문에 불편함을 겪었다라고는 예, 생각지 않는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자, 오셔가지고 이런 부분은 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어쨌든 오늘 주택 마지막 매물인데, 자, 일억 팔천을 희망을 하셨는데 오늘 천만 원을 더 조정을 해서 일억 육천만 원 확정 갑니다. 자, 이 집 역시 어, 돈을 좀 많이 어, 기초 초, 초기 이 주택 지었을 당시보다는 비용을 추가적으로 예, 다락, 외부 전망대, 썬룸 공사, 조경 이것저것 하시느라고 비용이 좀 들어갔을 것 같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뭐 손실 매도하는 그런 물건인데, 자, 오셔가지고 이 집만 보시지 말고요, 주변 환경도 좀 보시고 오신 김에 어, 부곡 계곡, 치악산, 그리고 이 수레너머 계곡도 맑은 물도 한번 예, 눈으로 둘러보시고 어, 자연이 참 좋습니다. 예, 남향집이라서 또 햇살도 가득하고요. 자, 젊은 부부가 예, 이용을 했던 그런 집인데 요번에 뭐 계획이 있으셔가지고 매매를 하게 되시는 것 같아요. 자, 크기는 작지만 어, 그래도 짜임새 있는 주택이라서 단촐한 기촌에도 괜찮을 것 같고요. 예, 주말주택 세컨하우스로 쓰기에는 예, 괜찮은 예, 주택 일억 육천만 원에 소개하고, 자, 오늘 두서없이 중간중간 끊기고 그러는데 해량해 주시길 바라고요. 저는 또 현장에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앞쪽으로 내려왔는데 예, 집 한 채, 아, 집 전경 한 번 더 담아보고요. 말씀 못 드린 게 있습니다. 현재 주말주택으로 사용을 해, 하고 계시다고 하고요. 예, 조경도 잘 되고 밤에 보시면 아주 휘황찬란하다고 합니다. 야경이 예쁜 남향집. 그리고 어, 상수도가 들어와서 예, 광역상수도 인입되어 있고요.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보다 자세한 사항은 직접 오셔가지고 예, 발품 바르셔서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매물 여기서 <laughs> 한 번 더 마무리한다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